좀 더 편안한 집, 좀 더 큰 집, 좀 더 깨끗한 집. 새 집에 대한 로망은 누구나 있을 거야. 하지만 새 집에서는 없던 병도 생긴다는데. 한 신혼부부는 새 가구로 둘러싸인 새 집에서 역한 냄새로 인한 두통이 심해져 별거를 선언했어. 도배만 했을 뿐인데 갑자기 두 아이에게 없던 아토피가 나타나기도 하고, 붙박이장 하나만 새로 짰을 뿐인데 삼 대 독자의 온몸에 두드러기가 올라오는 경우도 있지. 가볍게는 눈이 따끔거리는 수준에서 시작해서 목과 코와 같은 호흡기 질환 및 아토피 피부염은 물론이고 심하게는 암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새집 증후군. 모르는 만큼 크게 당하고 아는 만큼 피할 수 있다는데. 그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볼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새집 증후군을 그 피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새 집을 가지 않는 게 정답입니다. 네. <laughs> 모든 사람들은 저를 포함해서 새 집에 대한 어떤 로망이 있습니다. 네, 새로운 리모델링에 대한 생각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로망은 다 있는데 그 다음 단계인 어떤 그 새 집에서 나온 유해 물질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어떤 피해를 입을 수 있다, 어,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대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는 어, 새 집에서는 하루 담배 두 갑 정도를 피우는 어떤 결과와 같다라는 어떤 충격적인 발표를 한 사례도 있는데요. 과장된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는데요. 사실은 맞다고 보시면 맞겠습니다. 담배는 피우는 그 순간에만 두 갑이겠지만 사람이 하루 어, 실내 공간에서 마시는 양은 숨을 계속 호흡하는 중간에 계속 마시기 때문에 두 갑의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미국 에프디에이 발표가 과장된 표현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새집 증후군이란 도대체 뭔가요?
네, 새 집에 사용되는 모든 건축 마감 자재는 모든 게 다 새로운 것들입니다. 천장 마감재, 바닥 마감재, 그리고 우리가 뭐 가장 많이 펴져 있는 벽지, 이걸 붙이기 위한 접착제들이 있죠. 이런 모든 부분들이 다 이제 그 새로운 것들이다 보니까 그 새로운 곳에서 나오는 어떤 유해 물질로 인해서 어, 아토피가 발생하고 비염, 천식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 일반적으로는 눈 따가움이라든가 메스꺼움 이런 불편한 증상들이 일어나는데 이런 것들을 총칭해서 일컫는 말을 새집증후군 이렇게 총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편안하고 아름다운 집. 하지만 집안 곳곳에 숨은 유해물질에 대해서는 얼마나 알고 있니? 새 가구, 벽지, 바닥재, 단열재, 그리고 페인트와 접착제. 이들의 공통점은 코를 찌르는 자극적인 냄새를 풍긴다는 것. 냄새의 주범은 바로 살균제나 방부제로도 쓰인다는 포름알데히드야. 포름알데히드는 합판이나 페인트뿐만 아니라 새 카펫이나 섬유와 같은 일상생활용품에서도 많이 발생하는 물질로 일 급 발암물질이기도 해. 끓는 점이 백 도씨인 물은 팔팔 끓여야 증발이 활발해져 수증기가 피어오르지만 포름알데히드의 끓는 점은 영하 십구 점 삼 도씨 정도로 매우 낮아서 상온에서도 휘발성이 강한 성질을 띠고 있지. 실내 공기에 포름알데히드가 약 일 피피엠만 있어도 눈, 코, 목을 자극하기 시작하는데 장기간 노출되면 백혈병과 폐암을 일으킬 수도 있어. 특히 높은 온도와 높은 습도 조건에서 더 많은 양이 더 빠르게 방출되기 때문에 늦은 봄과 여름에는 특히 주의해야 한다고. 무서운 새집 증후군, 해결 방법은 없는 걸까?
그 요즘 친환경 제품 좋은 게 많던데 그 친환경 자재를 쓰면 해결되지 않을까요?
친환경 자재라고 해서 백 퍼센트 유해물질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많은 친환경 인증 마크를 받은 그 자재들도요, 일정 부분의 유해물질이 포함된 도료나 접착제를 사용하고 있기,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안도감을 줄지언정 완벽한, 완벽한 방어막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맞겠습니다.
그럼 새 집도 포기하고 인테리어도 포기해야 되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누구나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요, 어, 베이크아웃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베이크아웃이란 집 안의 실내 온도를 단기간에 최대한 올려서, 어, 이 실내에 내장되어 있는 유해 물질들을 밖으로 꺼내는 일을 하는데요. 실내 온도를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로 올려서요. 어, 삼십오 도, 사십 도 된 상태에서 다섯, 여섯 시간을 유지한 상태에서, 어, 한두 시간 환기를 하면 그것을 일 회로 보고요. 어, 이러한 그 베이크아웃을 반복해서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하면 실내에 있는 유해 물질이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저감된다고 합니다. 마의 삼삼삼 법칙이라고 해서요. 사람은, 어, 음식 없이는 삼 주를, 네, 물 없이는 삼 일을, 그리고 공기가 없이는 세 시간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공기가 없이는 삼 분을 버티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공기가 우리한테 중요한 거고요. 어, 눈에 보이는 인테리어나 보이는 것에만 치중하지 마시고 실내 공기에도 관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단열, 고밀폐, 고효율을 실현해 그 어느 때보다도 안락해진 오늘날의 실내 공간. 그러나 그 결과 건물의 환기량은 감소하고 실내 공기 오염도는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다. 그리고 현대인은 하루의 팔십오 퍼센트를 그곳에서 보낸다. 과연 여러분은 지금 어떤 공기를 마시고 있을까?
Science is awesome. Science is awesome, and I love it so. There's still lots and lots of things science don't know. It's comforting to know that we don't know everything. Religion tries to go and explain it, but when science